자, 파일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컴퓨터 시스템의 기본적인 동작들을 관리하는 운영체제 프로그램 내에서 보조기억 장치에 반영구적으로 프로그램이나 혹은 프로그램에서 사용을 하는 데이터들을 저장하기 위한 구조를 가리키게 되어집니다. 크게 보면 우리가 작성한 프로그램처럼 실행 가능한 파일과 그 실행 파일에서 필요한 데이터들을 나타내주는 데이터 파일로 구분을 해볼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워드 프로세서를 이용을 해서 보고서를 작성했다라고 한다면 워드 프로세서 프로그램 자체는 하나의 실행 파일이 될 것이고, 그 워드 프로세서 프로그램에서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질 때 참조되어질 뭐 각종 글꼴 파일이라든가 이미지 파일이라든가 혹은 내가 작성한 보고서 내용을 담고 있는 문서 파일 같은 것들이 모두 다 데이터 파일에 해당하게 될 것이에요. 이제까지 우리가 작성한 프로그램은 그저 프로그램이 수행되었을 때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은 값들을 메모리상의 변수나 배열에 저장을 해놓고 그 내용들을 사용을 해왔었죠. 그러다 보니까 프로그램이 종료되어지고 나서 다음번에 다시 프로그램을 실행을 했을 땐 그 이전에 입력했거나 이전에 사용을 했던 데이터들을 유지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프로그램에서 사용한 데이터들을 뭐 하드디스크나 USB 메모리 같은 보조기억 장치 상에 파일로 저장해 둘 수 있다라고 하면 현재 프로그램을 종료하거나 뭐 심지어 현재 시스템을 종료했다 하더라도 다음번에 현재 프로그램을 수행을 해가지고서 이전에 작업했던 내용들을 불러들일 수 있고 이전의 내용들을 그대로 복원해 가지고서 작업들을 이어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작성한 소스 코드도 비주얼 스튜디오라는 프로그램에서 사용을 하는 하나의 데이터 파일에 해당한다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뭐 다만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접근하고자 하는 것은 실행 파일 자체가 아니라 내가 작성한 실행 파일에서 참조할 데이터 파일에 좀 더 초점을 맞춰 볼 거예요. 그래서 이후 강의 내용에서 파일이라고 하는 것은 데이터 파일에 좀 국한을 해서 사용하는 용어로 한정을 해봅시다. 대부분의 운영체제에서 사용하는 파일이라는 것은 뭐 일련의 바이트들의 나열이라고 생각해 보면 되는 거예요. 뭐 마치 1차원 배열처럼 연속된 바이트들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면 되는 것이고, 다만 특정 운영체제에서 실행 가능한 실행 파일은 그 운영체제에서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몇 가지 일정한 규칙에 따라 작성이 되어질 거예요. 자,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우리의 관심사인 데이터 파일이라는 것은 각각의 프로그램마다 고유한 형식을 갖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내 프로그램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데이터 파일의 형식은 내가 정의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뭐 데이터 파일이 되기 위해서 어떤 바이트들을 어떻게 나열해야 하느냐, 뭐 이런 규칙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 파일을 어떻게 만드는지는 각각의 프로그램마다 서로 다른 것이고, 따라서 예를 들어 워드 프로세서 중에 A라는 워드 프로세서로 작성한 문서의 데이터 파일은 B라는 워드 프로세서에서 기본적으로 인식되어지지 못할 거예요. 뭐 다만 A라는 워드 프로세서에서 만든 데이터 파일의 형식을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서로 다른 B라는 워드 프로세서에서도 호환성 있게 그 문서를 읽어볼 수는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각 프로그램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데이터 파일의 형식은 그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프로그래머가 결정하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해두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결정되어진 데이터들이 실제 파일상에 저장되었을 때는 그저 단순한 바이트들의 나열로 변환되어져서 저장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다만 우리가 접근하고자 하는 파일로부터 얻어낸 바이트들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는 전적으로 프로그래머가 결정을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앞서서 얘기했듯이 현재 내가 사용할 프로그램에서 저장할 데이터 파일의 형식은 내가 결정하면 된다라고 했었죠. 뭐 따라서 프로그램에서 파일의 데이터를 저장할 당시에 구조화했던 그 구조대로 파일로부터 데이터를 읽어들일 때 똑같은 형식으로 읽어들이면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앞에 그림에서처럼 파일에 4바이트가 저장이 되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4바이트를 4바이트로 구성되어진 캐릭터 배열처럼 해석을 할 것인지, 아니면 4바이트 데이터인 정수 데이터로 처리를 할 것인지, 혹은 4바이트 float 타입의 데이터로 처리할 것인지는 이 파일로부터 데이터를 읽어들인 프로그래머가 프로그램상에서 알아서 처리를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처리하면 되겠어요? 뭐 알 수 없죠. 이 파일을 만든 프로그램에서 내가 정수 하나를 저장한 거라면 읽어드릴 때에도 하나의 정수처럼 읽어드리면 되는 것이고, 내가 이 파일의 데이터를 저장할 때 문자 4개를 저장했다라고 하면 문자 4개를 하나의 배열로 읽어드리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뒤에서 다룰 예제들도 보면 보통 먼저 저장하는 행위들을 먼저 해볼 것이고, 그리고 저장된 데이터를 읽어드리는 과정을 통해서 잘 저장됐는가를 확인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하나의 프로그램 내에서 저장하고 읽어드리고를 한 번에 다 수행을 해볼 수도 있는데, 뭐 사실 파일에 저장된 건지 아니면 메모리에 저장되어 있던 값이 그대로 표현되어진 것인지 다소 명확하지 않다라고 한다면 별도의 프로그램으로 분리해 가지고서 수행을 해보는 것도 한 방법일 것입니다.
자, 이렇게 프로그램상에서 데이터 파일을 통해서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혹은 데이터 파일에 저장되어진 데이터들을 읽어들이는 일들을 좀 더 일관되게 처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에서는 stream이라는 개념을 사용을 합니다. 자, 보통 stream이라고 한다면 어떤 데이터의 흐름 혹은 데이터의 흐름을 형성해주는 통로를 가리키게 되는데, 프로그래밍에서 각종 입출력 장치와 연결되어진 stream들은 연속된 바이트의 흐름을 통해서 프로그램에서 데이터를 읽어들일 수도 있고 혹은 프로그램의 데이터를 그 stream을 통해서 프로그램 외부로 내보낼 수도 있는 역할들을 수행을 해주게 되어집니다. 자, 이런 stream은 용도에 따라서 크게 입력 stream과 출력 stream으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그 입력이다 출력이다 라는 개념이 현재 수행 중인 그 stream을 처리할 프로그램을 기준으로 해서 그 프로그램이 읽어들이는 통로는 입력 stream이라고 부르고, 그 프로그램에서 어떤 정보를 프로그램 바깥쪽으로 내보낼 때 사용하는 stream을 출력 stream이라고 부른다라는 거예요. 뭐 이미 우리는 stream을 통해서 사용을 해본 적이 있는데, cout이나 cin 같은 객체를 통해서 우리는 화면에 무엇인가 출력하거나 혹은 키보드로부터 어떤 정보들을 읽어들일 수 있었잖아요. 바로 cout 객체처럼 뭔가 프로그램에서 프로그램 외부 세계에 무엇인가 정보를 내보낼 때 사용하는 것이 출력 stream인 것이고, 또 cin 객체처럼 키보드로부터 읽어들이는 내용들을 프로그램이 받아들일 때 사용할 수 있는 stream이 입력 stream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왜 프로그램은 굳이 stream이라는 것을 이용을 할까? Stream 없이 직접 해당하는 장치로부터, 모니터나 혹은 키보드로부터 직접 처리하는 것이 더 간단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자, 다만 프로그램을 수행하는 주체는 컴퓨터 시스템 내부에서 CPU라는 아주 빠르게 동작하는 어떤 장치일 거예요. 그에 반해서 각종 stream의 대상이 되어지는 장치들, 즉 입출력 장치들이나 보조기억 장치들은 CPU가 처리되어지는 속도에 비해서는 굉장히 느린 장치가 되더라라는 것이죠. 더불어서 그런 입출력 장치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하게 되어집니다. 따라서 어떤 하나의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질 때 이 프로그램이 상호작용할 입출력 장치의 종류에 상관없이 일관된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stream이라는 것을 통해서 접근하게 되어집니다. 더불어서 각각의 stream 안에는 소위 버퍼라고 하는 어떤 입출력되어지는 데이터들이 임시로 저장되어지는 뭐 일종의 임시 저장 공간들을 갖고 있어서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면서 stream과 직접 상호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버퍼를 통해서 입출력하는 일들을 수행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작성한 프로그램에서 printf라는 함수를 통해 가지고서 화면에 무엇인가 출력하고자 한다라고 하면 현재 프로그램에서 화면이라는 장치와 연결되어진 출력 스트림에다가 출력할 내용들을 출력 버퍼에다 쭉 써놓게 되면 프로그램이 출력 버퍼에다 써놓는 것까지는 프로그램이 처리가 하는 것이고, 그렇게 출력 스트림에 쓰여진 내용들이 실제 화면에 출력되어지는 것은 출력 장치 제어기라는 장치에 의해서 현재 화면이 사용되어질 수 있는 순간에 순차적으로 스트림에 있는 내용들을 가져다가 출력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다만 우리 출력 스트림을 통해서 출력하는 내용은 거의 즉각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실 출력 스트림을 사용했는지 안 했는지 잘 보이진 않았었어요. 뭐 반면에 입력 같은 경우는 좀 더 명확했었죠. 내가 프로그램 내에서 키보드로부터 연결되어진 입력 스트림으로부터 키보드로부터 입력되어진 값들을 C언어에서는 scanf를 통해서 입력받고자 한다라고 했을 때 키보드를 통해 입력한 값들이 직접 프로그램에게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키보드에 입력하고 엔터 입력하면 그것이 입력 스트림 버퍼에 저장이 되어진다라고 했었고, 그 입력 스트림 버퍼에 저장되어지는 내용들을 프로그램 내에서 필요한 만큼 가져다가 처리해주는 그런 작업들이 일어날 수 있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프로그램을 수행하는 CPU 입장에서 다양한 입출력 장치와 일관된 방법으로 또 속도의 차이도 보완해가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접근을 해 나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스트림을 통한 파일 입출력을 위해서 C++에서는 fstream이라는 헤더를 포함을 해주면 기본적으로 파일 입출력을 처리할 수 있는 스트림 객체를 생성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fstream이라는 헤더 안에는 ifstream이라는 소위 input file stream 객체를 만들어낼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클래스와 ofstream이라는 출력 파일 스트림 객체를 만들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클래스가 제공이 되고 있어요. 더불어서 이런 클래스들은 우리 앞서서 살펴봤던 입력 연산자와 출력 연산자 overloading을 통해서 기본 자료형뿐만 아니라 다양한 클래스 타입의 객체들, 또 사용자가 정의한 클래스 타입의 객체들도 텍스트 파일 형태로 적절히 변환해서 읽어들이거나 출력해주는 일을 수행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 앞서서 출력 연산자를 overloading 하고자 했을 때 현재 출력 연산자 함수의 첫 번째 매개 변수로 output stream 객체에 대한 참조를 전달받았었고, 그 전달받은 output stream 객체를 통해서 출력 연산자 함수에서 출력하는 일을 수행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었죠. 이 부분에다가 그저 cout이라고 쓰지 않았었던 것은 우리가 출력 연산자가 단순히 cout 객체하고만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파일과도 연결되어진 출력 스트림 객체와 직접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조치였다라는 것도 눈여겨봐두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tream이라는 것, 특히 파일과 연관되어진 stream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stream을 통해서 프로그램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외부에서 가져올 수도 있고 또 외부로 내보낼 수 있는 일을 공통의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수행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윈도우에서 프로그램을 작성하던 리눅스에서 프로그램을 작성하던 그저 stream 객체를 사용을 하면 되는 것이고 또 그 대상이 하드디스크가 됐던 USB 메모리가 됐던 역시 공통의 stream 객체를 이용을 해서 처리를 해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 강의에서는 텍스트 파일과 이진 파일 입출력에 대한 차이를 알아보고 각각의 구체적인 파일 입출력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